소영처자 안녕하시오. 십일월 이십칠일이 생일인 우리 소영처자 안녕하시오. 나는 십일월 이십팔일이 생일인 꽃거지라고 합니다. 하하하하. 아, 우리 생일이 이렇게 하루밖에 차이가 안 났었어. 어떻게 생일인데 지금 일을 하신다고. 하하하하. 근데 나도 음, 저도 내일 일합니다. 하, 우린 각자 예 생일인데 일을 하네요. 예. 풀타임 근무시라고요. 아! 저도요. 예. 저도 내일 꼭 예 지어서 근무합니다. 심지어 지금 비까지 내리네요. 예. 그럼 내일 겨울에 비 오면 그 다음날 엄청 추워지는 거 알고 있죠? 이거 다 얼어가지고. 예. 하, 내일 제 생일이라고 지금 하늘이 이렇게 쌀쌀한 날씨를 주나 봅니다. 뭐 얼어 죽어보라고. 생일이 저에게 생일빵을 주는 하루네요, 내일. 하하. 어떻게 생일인데 오늘은 어떻게 좀 재밌게 좀 나날을 좀 보낼 수 있겠습니까? 오늘 지금 몇 시에 끝납니까?
아홉 시에 끝납니다.
저녁 아홉 시에 끝납니까?
네.
하우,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오늘 얼굴 볼 거 아니에요? 얼굴 볼 거죠, 그죠?
네, 그럼요.
얼굴만 볼 겁니까?
아, 대...
아하하하!
예?
얼굴만 볼 건가요? 아주 오늘도 기가 막힌 하루가 또 예, 준비되어 있겠죠. 예, 예, 예. 그대들의 행복한 하루를 또 응원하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오늘 어쨌든 소영처자, 예, 항상 건강하시고, 예, 뭐 여기 민속촌 와가지고 뭐 여러 일도 많았지만 어쨌든 뭐 좋은 인연도 이렇게 찾았으니까, 어, 어쨌든 성공한 거 아닙니까? 어, 어. 항상 건강하시고 되는 일 항상 그 잘 되시고 어, 행복한 사랑 찾아가셔가지고 그 건강하게 좋은 삶 사시오. 어, 고맙소. 항상 그리고 우리 응원해줘서 참으로 고맙소. 어, 오늘 생일도 잘 보내시고 앞으로 남은 생일도 남으로 앞에 남은 그 우리의 인생의 나날들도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살도록 하시오. 고맙소, 고맙소. 어.
뭐 생일이라고? 축하해 바보야!